안녕하세요. 캠핑카 구 년차입니다. 아, 오늘은 이 캠핑카의 옆면에서 이용하는 사이드 접이식 테이블을 어, 직구로 구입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어, 두 개를 구입을 해가지고 옆면에다 두 개를 달을 건데, 음, 주문하면은 직구로 한 열흘 정도 걸립니다. 열흘 정도 걸려서 이렇게 도착을 했습니다. 이게 하나는 이렇게, 어, 개봉을 해서, 어, 오픈을 했고, 아, 하나는 지금 언박싱으로, 어, 한번 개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옆에 이제 우리 제가 항상, 어, 같이 캠핑을 하는, 어, 태평이 래브라도 리트리버입니다. 태평아, 여기 봐야지. 어딜 봐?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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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태평이하고 같이, 어, 캠핑카에 부착하는, 아, 사이드 테이블을 언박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사이즈는, 어, 폭이, 어, 사백오십, 사십오 센티미터죠. 이 길이는, 어, 팔백팔십 센티미터입니다. 전체가 알루미늄으로 되기 때문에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어, 사이드, 어, 접이식 테이블입니다. 자, 이렇게 언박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포장이 비교적, 아, 잘 되어서, 어, 왔네요. 이렇게 안에 겉에 이제 그 그런 비닐로, 어, 쌌고 박스와, 아, 내부에 이렇게 이제, 음, 이렇게 뻑뻑이로 해가지고 안전하게 포장을 했습니다. 아, 이건 뭐, 어, 웬만한 충격에도, 어, 잘 부서지지 않는, 아, 전체 알루미늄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음, 어, 직구로 해서, 어, 한국에까지 오는데 큰 문제 없이, 어, 도착을, 예, 합니다. 이렇게 두 벌을 준비를, 아, 주문을 해가지고 오늘 이렇게 태평아 이리 와, 태평 이리 와, 여기, 여기 앉아 있어. 이쪽으로 앉아 있어. 이쪽으로 앉아 있어. 옳지, 옳지. 이쪽 돌아, 이쪽 돌아, 이쪽 돌아, 돌아. 옳지. 거기 앉아 있어. 옳지, 옳지, 옳지. 앉아. 옳지. 너도 이렇게 언박싱 하는 거 구경을 해야지. 자, 그래서 깔끔하게, 아, 이렇게 깔끔하게, 아, 사이드 테이블이, 아, 두 개가 도착을 했습니다. 도착을 해서 오늘 설치할 건데, 이렇게 이제, 이런 식으로 피면은 테이블이 되는 거죠. 접었다 폈다 할 수 있고, 이렇게 이제 열쇠가 달려 있어 가지고 이렇게 안 쓸 때는 접어서 열쇠로 아, 고정을 시키는 겁니다. 자, 이렇게 두 벌이 도착이 무사히 도착을 했고, 우리 태평이가 이렇게 또, 어, 도와주고 있습니다. 옳지, 옳지. 기다려. 옳지. 어, 태평이가 언박싱을 하는데 이렇게 잘 지켜봐주고, 어, 도와주고 있습니다. 자, 네, 외부 테이블을 설치하기 전에 먼저 이제 그 테이블 커버를 위에 이런 커버를 좀 만들었습니다. 이 커버가 이제 빗물 바지도 되고 또 외부 테이블을 보호도 되고, 이렇게 해서 이제 이 부분에다가 아, 아, 설치를 할 겁니다. 외부 테이블 상단, 어, 빗물 바지, 아, 빗물 바지를 한번, 아, 붙여보겠습니다. 자, 테이프를 한번 조심해. 다, 다 떼도 되겠다. 응. 자, 자, 누르고 빗물 바지와 또 보호 차원에서 이 스탠을, 어, 붙여봤습니다. 이 쓰리엠 테이프만 붙여도 아주 튼튼한, 어, 접착이 되죠.
네, 어제 외부 사이드 테이블을 아, 설치를 했습니다. 아, 해외 직구를 해가지고 어, 설치를 했는데 아, 사용을 해보니까 상당히 좋습니다. 아, 이렇게 외부에다가 그 사이드 테이블을 거치를 내서 어, 접었다 폈다 해서 사용하는 외부 테이블입니다. 아, 제가 사용을 해보니까 아, 상당히 편리하고 어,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이쪽 차에는 지금 아, 이렇게 그, 어, 아는 지인 동생 차인데 아, 외부 사, 사이드 테이블을 두 대를 설치를 했습니다. 어, 설치를 두 대를 했고 어, 제 차 같은 경우는 하나를 설치를 했습니다. 한 대를 설치했는데 이건 뭐 어, 사용자에 따라서 어, 하나를 설치해도 되고 두 개를 설치해도 좋은데 어, 두 개도 이렇게 설치를 하니까 상당히 보기도 좋고 예쁘네요. 외부 테이블을 이렇게 아, 열쇠가 달려 있는데 열쇠는 뭐 특별한 건 아닙니다. 요건 이제 고정시킬 수 있는, 에, 이 테이블을 고정시켜 줄 수 있는 열쇠입니다. 이렇게 두 개를 설치한 외부 테이블, 이것도 이제 이렇게 열쇠로 이렇게 열으면은, 아, 테이블이, 네. 이 차에다는 이렇게 사이드 테이블을, 아, 두 대를 설치를 했습니다. 이렇게 이제 거치를 하고, 어, 요 열쇠로 이제 그 클립을 이렇게 조여 가지고, 어, 고정을 시켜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펴서, 어, 사용을 하는 거죠. 이 위쪽에 보면은 이제 이렇게 그 스탠으로 해가지고 스탠봉과 또 이렇게 예, 스탠을 접어서 빗물 받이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 빗물 받이를 만들어서 이렇게 설치를 하니까, 아, 이 테이블에, 아, 빗물도 좀 덜 맞고 또한 보호 차원에서, 어, 이 빗물맞이 스탠이, 에, 상당히 좋은 듯 합니다. 이쪽에도 이제 그 동생이 이제 봉을 하나 이렇게 달아달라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봉을 달았습니다. 이 봉도 이제 캠핑하다 보면 여기다 무슨 뭐, 어, 뭐 수건을 건다든가, 아, 외부에서, 어, 이렇게 걸이로서, 어, 사용할 수 있는 이렇게 봉을, 스탠봉을 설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밑에다 이제 빗물받이, 어, 이 사이드 테이블을 보호할 수 있는 빗물받이 커버도 이렇게, 어, 설치를 했고요. 이 빗물받이 커버 같은 경우도 뒷부분에다가 이제 쓰리엠 테이프로, 어, 접착을 해서, 어, 이렇게, 예, 여기다가 안착을 했는데요. 이런 봉 같은 경우는 이렇게 스탠피스로 박아줘야 되겠지만은 이런 그, 어, 빗물받이 커버 같은 경우는 쓰리엠 테이프로 붙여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이 사이드 외부 테이블, 아, 이것도 이 뒷면에다가 붙일 때는 이제 쓰리엠 테이프로 붙이고 나서 고정을 하고 나서 이 아래에 스탠피스로 이렇게, 아, 박아주면은 아주 튼튼한, 아, 외부 테이블이 안착이 됩니다. 이렇게 접었다 폈다. 저는 이제 이렇게 외부 테이블에다가 이렇게 손잡이를 이렇게 또 하나 달았습니다. 손잡이 길이가 약 한 오십 센티미터 되는 건데, 이렇게 손잡이를 하나 달아서, 어, 좀 더 열고 닫을 때 편리하게끔 이렇게 설치를 했고요. 이 사이드 테이블 재질은, 어, 알루미늄으로 전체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 바닥판 또 이런 그 골격 자체 모든 것이 이제 알루미늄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어, 부식이 안 돼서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어, 외부 테이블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이제 사이즈도 두 가지가 있는데, 제 거 같은 경우는, 어, 이 폭이, 어, 사백이십, 사십이 센티미터, 어, 길이는 팔십 센티미터입니다. 그리고 옆차에 있는 이 이번에 다시 이제 두 대를 설치한 것은, 아, 폭이, 아, 사십오 센티미터, 아, 제 거, 제 거보다 한 삼 센티미터가 더, 어, 큰 거, 큰 거죠. 이 두 가지 종류로 나옵니다. 사십이 센티미터와, 아, 사십오 센티미터. 이 길이는, 아, 팔십 센티미터. 다 똑같습니다. 아, 그렇게 설치를 두 가지를 해봤는데, 아, 제가 볼 때는 사십오 센티미터를, 아, 권장을 드립니다. 아, 사십오 센티미터가, 아, 딱 좋은 듯 해서, 아, 저는 사십이 센티미터를 달았지만은, 아, 사십오 센티미터를, 아, 구입을 해서, 어, 설치하는 것을 권장을 드립니다. 이렇게 달아놓으면은, 아, 캠핑하는데 상당히, 아, 유용하게 사용하는, 어, 사이드 테이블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또 이게, 어, 이렇게, 어, 물받이 스탠 커버를, 어, 달았는데, 이거 이제 약간의 날카로움을, 어, 커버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고무 클립을, 어, 이렇게 구입을 해서 여기다 이렇게, 어, 껴줬습니다. 이렇게 이제 스탠 가에다가 껴주면은, 어, 보기도 좋고, 어, 안전도 하고, 어, 미관에, 어, 예쁩니다. 네, 이렇게, 어, 외부 사이드 테이블 한 부분을 업로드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